오유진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 <laughs> 오늘 전체적으로 참 어려운 한 판이었는데요.
감사합니다.
좀 어떻게 느끼셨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초반에 좀 예상치 못한 수를 당해서 좀 시간도 많이 쓰고 좀 좋지 않았던 것 같아서 좀 계속 안 좋았던 것 같고, 사실 나중에는 거의 이제 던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순간도 많았던 것 같은데 뭔가 계속 견디다가 승리한 것 같습니다.
네. 아, 극적으로 한수 늘어진 패를 봤잖아요. 그때 왔다고 생각했나요? 아니면 어떤 감정이었는지도 알고 싶습니다.
그 수를 좀 두다 보니까 봤는데 뭔가 최대한 이득을 보고 한 수 늘어진 패가 돼서 된 게 아닌가 생각했었는데 나중에 사실 개가가 제대로 안 돼서 나중에도 제대로 판단이 안 됐습니다.
그러면 중앙 이 석점 잡으면서 이득 봤잖아요. 그전에는 형세 판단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고 싶거든요.
원래는 좋은 줄 알았다가 두다 보니까 뭔가 나쁜 게 아닌가 생각하고 있었는데 사실 마지막까지도 확신이 없었는데 갑자기 좀 패가 나서 좀 승리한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워낙 또 내용이 파란만장했기 때문에 판단이 참 어려운 한 판이었는데요. 오유진 선수 지난 스미레 선수의 인터뷰 보셨죠? <laughs> 저렇게 바둑을 잘 두는데 저렇게 착할 수가 있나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인터뷰를 보고 어떤 생각이 좀 드셨나요?
제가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면 김규리 캐스터가 착하지 않다고 말했거든요.
아, 바둑 보고 이야기한 겁니다. <laughs> 이거 오해의 소지가 있는. 오늘 다 잡으시길래 제가 바둑을 보고 이야기한 겁니다. <laughs> 네.
사실 일단 너무 좋은 말을 <laughs> 많이 해줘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요. 근데 그 <laughs> 인터뷰 때문에 사람들한테 <laughs> 많은 공격을 받은 것 같아서 앞으로 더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걱정 마세요. 저는 평소에 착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아, 네.
<laughs> 아, 네.
저는 들은 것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유진 선수 이제 준결승에 진출을 하면서 이창호 선수와 김다영 선수 승자와 만나게 되었는데요.
<laughs>
그 대국 좀 어떻게 지켜보실 건지 다음 대국에 대한 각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어렵게 이긴 만큼 다음 대구 선수가 어떤 선수가 되더라도 좋은 바둑을 두고 싶고요. 4강 대진 저도 재밌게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인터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